미 연준의 빅 컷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국채 투자 잔고가 이십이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미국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졌다는 신호가 나오면서 채권 투자자들이 막바지 국채 투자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미 연준이 구월 기준금리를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 내리는 빅 컷 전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미국의 신규 일자리 증가폭이 직전 평균 대비 절반 수준으로 추락하면서 본격적인 경기 침체 불확실성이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금융시장 관계자는 소비지출 둔화와 실업률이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며 연준의 적절한 조치가 없으면 침체 위험이 더 상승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연준의 빅 컷 가능성에 한국은행의 고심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도 최근 기준금리 인하 시기 등을 검토해 나갈 것이라며 기준금리 변화 가능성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부동산과 환율 등 불안 요소가 여전한 상황에서 예상보다 큰 폭의 금리 인하 또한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난달 가계부채가 삼 년 삼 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증가했으며 특히 주택담보대출이 역대 최대 수준인 칠조 육천억이나 늘었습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가 연기된 상황에서 과도한 금리 인하 기대감은 또다시 시장의 대출 수요 증가를 자극할 수 있는 불안 요인입니다. 예상과 달리 연준이 구월부터 큰 폭의 금리 인하에 나서더라도 한국은행이 따라서 금리 인하 속도를 맞추긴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오히려 시장 상황에 제때 대응하지 못하는 것이 더 큰 리스크라며 최악의 시나리오로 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